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는 가나안 땅 정복을 앞두고 아, 과거 출애굽 시대의 실패를 되짚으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부의 설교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십구 절을 보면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바로 앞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아, 이제 두려워하지 말고 그 땅을 차지하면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탐꾼을 보내자라는 의견을 냈지요. 그래서 정탐을 하고 와서 이들이 보고를 하는데 그 보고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라고 말합니다. 아, 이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의지도 없고 또 믿음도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 정탐꾼들은 자신들이 보고 싶은 대로 보고 또 믿고 싶은 대로 판단해 버렸습니다. 또 이십팔 절을 보니까 이십팔 절에 우리가 어디로 가랴? 우리의 형제들이 우리를 낙심하게 하여 말하기를 그 백성은 우리보다 장대하며 그 성읍들은 크고 그 성곽은 하늘에 닿았으며 우리가 또 거기서 아낙 자손을 보았노라 한도다 하기로. 자, 가나안 백성들이 힘이 세고 또 아낙 자손들은 거인들이고 가나안 성읍들이 우리가 공격할 수 없을 정도로 견고하다라고 지금 보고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믿음의 크기가 그들의 생각의 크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얻은 복된 관계는 우리로 하여금 강한 믿음과 담대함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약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순교를 각오하고 정말 죽음을 각오하고 복음을 전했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하지만 이 정탐꾼들은 하나님과 그 긴 세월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눈으로 보고 경험했지만 그들의 믿음이 너무 부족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부족한 믿음으로 바라보는 모든 것들이 그들에게는 두려움으로 다가왔고 또 그들의 생각은 부정적인 생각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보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또 삼십삼 절을 보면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라는 표현이 지금 반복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한 이 정탐꾼을 보내는 일은 어찌 보면은 정말 쓸데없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졸지도 않으십니다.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동일한 역사를 우리에게 펼치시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일들이 앞이 내다보이지 않는 그런 일들 같고 그런 인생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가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세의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며 걱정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 앞서 그 길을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기둥으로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마땅히 갈 길을 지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연습을 광야에서 했던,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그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지요. 우리 인생 중에서. 사실 이런 연습을 위한 우리의 싸움은 우리가 합리적이라고 믿는 인간적인 생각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정탐꾼을 미리 보내자는 의견은 모든 사람들이 생각할 때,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도 합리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의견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전쟁이 필수인데 상대를 알고 전쟁을 하는 것과 상대를 모르고 준비 없이 전쟁에 들어가는 것은 천지 차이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역사는요, 우리 인간의 이성으로 계산하거나 예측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꼭 인간의 이성에 미치지 못하는 영역에서만 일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지혜의 범위 안에서도 물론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년을 살아낼 때 계획성 있게 살아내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욥기 말씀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욥의 세 친구들이 주장하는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고 또 인과응보의 법칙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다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욥이 경험했던 것처럼 인간의 지혜로는 다 헤아릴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외성이 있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에서 하나님의 판단은 측량할 수 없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의 백성들의 이런 살아가야 될 삶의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판단을 내세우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어떤 큰 일을 결정할 때 따져보지 말고 그냥 믿음으로 생각나는 대로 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낮아지고 희생하고 손해보라는 것입니다. 이성적으로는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하는 것이 어, 저 사람들이 나를 깔보는 것 같고 또 내가 손해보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 진정 그들 머리 위에 숯을 올려놓는 일이고 또 하나님께서 영광을 거두시는 일인데, 인간의 이성은 합리적인 생각이라는 것은 우리를 우습게 보는 것 같고 가만히 있으면 지는 것 같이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좁은 길, 좁은 문 모두 인간의 이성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그 길이 정답이라 하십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납득이 되고 믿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가 언급한 가데스 바네아 사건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정말 아픈 기억입니다. 이들에게는 후회와 아픔으로 기억되는 사건이죠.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지만 않았더라면 참 정말 좋았을 것이다 라는 후회가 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믿음 없음으로 인해서 출애굽 일 세대가 모두 가나안 땅을 밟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수많은 은혜의 경험들을 소유한 사람들이었지요. 하지만 그 은혜는 너무 쉽게 잊혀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입에는 늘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지금 이 원망 섞인 이 행동을 통해서 출애굽 일 세대는 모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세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억을 되살리면서 설교하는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도 경고음으로 들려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모두 이 받은 은혜를 세어보면서 하나님의 은총을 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인간적인 생각이 그들을 사로잡고 또 하나님의 뜻과 반대에 되는 그런 길로 가게 되고 결국 하나님을 거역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시고 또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비록 그 길이 힘든 길, 좁은 길이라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